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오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온라인 스타트 제십오 경주입니다. 김보경, 이진우, 송효범, 문주엽, 이태희, 김선웅 선수가 출전한 제십오 경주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 오 번 이태희 선수가 초반부터 치고 나갑니다. 그리고 가장 먼저, 가장 먼저 일 턴 마크를 통과. 뒤쪽에 다섯 명의 선수들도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. 이 번 안쪽으로 일 번과 그리고 일 번과 육 번의 접전, 뒤쪽에 삼 번, 사 번 순입니다. 오 번의 이태희 선수가 빠르게 빠르게 앞질러 나가고 있습니다. 오 번의 이태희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가장 먼저, 가장 먼저 통과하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 다섯 명의 선수들. 이번에 이진우 선수, 이번에 이진우 선수가 대열 두 번째, 그리고 육 번 김선웅 선수가 대열 세 번째. 하지만 삼 번과 일 번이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. 오 번, 이 번, 육 번, 그리고 삼 번, 일 번, 사 번 순으로 이제 일 턴 마크 다시 통과합니다. 오 번 이태희, 오 번의 이태희 선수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. 오 점대 중반 모터 오 번의 이태희 선수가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뒤쪽에 있는 이번에 이진우 선수와의 격차를 많이 벌려놓은 오 번의 이태희 선수가 빠르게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, 뒤쪽으로 이 번과 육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. 오 번 이태희, 오 번의 이태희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이 번과 육 번, 이어서 삼 번, 뒤쪽으로 일 번, 사 번 결승선 통과한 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